겉과 속이 다른 사람 구별하는법 3가지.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함께 행운이 팡팡 쏟아집니다.
먼저 유대인의 지혜로운 격언 하나 들려주고 시작할게요. 사람을 알려면 3가지를 해봐라. 함께 일해보고, 함께 여행해보고, 함께 살아봐라. 첫째, 일을 함께 해보라. 일을 하면 성실함, 책임감, 스트레스에 대처하는 태도가 그대로 드러납니다. 평소엔 착해 보여도 일이 조금만 틀어지면 화부터 내는 사람이 있죠. 둘째, 여행을 함께 해보라. 여행은 예측 불가능한 일의 연속이죠. 계획이 어긋났을 때 짜증부터 내는지 웃어넘기는지 성격의 본모습이 나옵니다. 셋째, 함께 살아보라. 생활 습관, 배려심, 진짜 인성은 같이 살아보기 전엔 모릅니다. 겉으론 완벽해 보여도 함께 지내면 전혀 다른 사람이 될 수도 있어요. 사람을 제대로 알고 싶다면 말이 아니라 행동을 보세요. 가까워지기 전에 꼭 이 3가지 해보시길 바랍니다.